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용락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서 백신 접종하신 분들 있으십니까? 요즘 주변에서 백신을 맞으신 분들을 보면 속으로 좀 은근히 부럽기도 합니다. 이유는 백신 접종이 빨리 이루어진 이스라엘 같은 나라에서는요, 국민들이 이런 마스크도 이제 벗고 거리두기도 하지 않고, 그 다음에 유흥시설, 상업시설 이런 것도 자유롭게 이용하고요. 그 다음에 학교도 정상적으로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4월 24일 현재 국민의 60% 이상이 백신 접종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4.2%라고 그러는데 4.2% 그전 하루 전에 2.4%라고 그러는데 바뀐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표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각 나라별 백신 접종 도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도 경제적으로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OECD 10위권 국가인데 우리보다 잘 사는 여기 앞에 보신 도표처럼 OECD 국가인 아랍에미레이트, 영국, 미국 등도 우리에 비해 빠른 백신 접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나라들도 조만간 집단 면역이 이루어져서 이스라엘 나라처럼 정상적인 생활도 하고, 더 부러운 건요, 해외 관광도 한다니 이게 꿈만 같고 우리는 현실에 살고 있지 않다고 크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9월 초에 해외에 꼭 나가봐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때까지 참 백신 맞기를 기도를 하지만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잘 안 들고 불안하기만 합니다. 정부에서 어제 화이자 백신 2천만 명분을 3분기 확답을 받았다지만 글쎄요, 작년 12월에 여러분들 대통령이 모더나 대표하고 전화해서 2분기에 2천만 명분 공급 약속받았다고 동네방네 떠들었지 않습니까? 대통령이 나서니 이 정도다 하고 언론을 도배하면서 홍보했지만 결과는 어땠습니까? 공수표로 밝혀졌지 않습니까? 지금 모더나 2천만 명분 안 들어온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번에 화이자도 복지부 장관이 확약을 받았다니까 믿어야 되지만 찜찜하기는 앞에 선례로 봐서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우리나라는 백신을 제대로 확보하지 못해서 국민들 불안감이 상당히 커지고 있죠. 예, 국민이 느끼는 불안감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크게 두 가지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요, 나와 가족이 그래서는 안 되지만 불행하게 코로나에 걸려서 생사의 기로에 섰다, 죽을지 살지 모르겠다, 이런 고통을 가질 수 있다는 불안감입니다. 이거보다 더 큰 불안감이 있겠습니까?
요즘 하루 확진율 800명에 육박하고 오늘은 아마 그렇게 될 겁니다. 4차 유행이 닥칠 수 있다는 보도를 접하고 있지 않습니까? 가끔은 또 몇 명씩 사망 소식도 보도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요, 개인적으로 우연찮게 코로나에 걸려서 병원에 격리되어 사망에 이르는 분들을 몇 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게 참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지만요. 근데 코로나에 걸리면 걸리는 그 순간 주변의 가족과 모든 지인들과 격리되는 것은 물론이고요. 치료 과정도 주변에서 확인을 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또 불행히 사망을 하게 되면 막바로 선택의 여지 없이 화장장으로 직행을 합니다. 누구나 요즘 걸릴 수 있는 코로나 백신을 안 맞으니까요. 만약에 본인이 걸려서 졸지에 이 과정을 겪는다고 한번 여러분 상상해보고 가정해 보십시오. 그때 되면 저도 마찬가지겠지만 여러분도 얼마나 인생이 허무하게 느껴지겠습니까? 아무쪼록 <laughs> 제가 드릴 수 있는 얘기는 시청자 여러분 코로나 더욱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에도 코로나 백신을 맞으면 어쩔 수 없이 불가피하게 코로나가 걸리더라도 중증이 되거나 사망은 하지 않고 독감 심하게 앓는 정도로 아프고 끝날 수 있다는 게 지금까지 경험된 거고, 그 다음에 의학적인 소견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살기 위해서 코로나 백신을 죽기 살기로 맞고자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문재인 대통령도 벌써 맞았고, 정세균 전 총리도 벌써 맞았고, 그분들은 연세가 있어서 맞았겠지만, 이렇게 생과 사를 벗어날 수 있는 백신을 정부가 제때 적당한 양을 못 구해줘서 국민들은 더욱더 불안해지죠. 특히나 우리나라와 비슷한 국력과 경제력을 가진 나라와 비교해도 차이가 나도 나도 너무하기 때문에 국민들은 더더욱 불안하다는 겁니다. 왜 한마디로 우리 정부는 백신을 못 구할까? 이 정부는 왜 이렇게 무능할까? 이 정부를 우리가 믿어야 되나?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런 일이 반복되기 때문에 국민들은 또 실망하고 나라 위신을 지켜주지 못하는 정부이기 때문에 OECD 10개국이라는데 다른 나라는 40%, 50% 백신을 맞았는데 우리 뭐냐 이래서 그래서 자존심까지 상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이러려고 열심히 이렇게 살았나 이렇게 얘기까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단적인 예로 며칠 전까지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백신 접종률이 세계 100위권 바뀌고 111이라고 그러던가요? 르완다하고 방글라데시 같은 수준으로 우리가 백신 접종률이 기록하고 있다는데, 답변에 나선 국무총리 직무대행 홍남기 장관이나 그 다음에 다른 장관들 아무런 아니라고 근거를 대지 못하고 소리만 지르고 왜 정부를 믿지 못하냐고 그런 소리만 했지 않습니까? 아니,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현대경제연구소인가요? 거기서 백신 맞는 게 6개월이 늦으면 30조 원의 국가 손해가 난답니다. 금전적으로도요. 이렇게 된다는데 국민들이 정부에 대고 화를 안 낼 수 있습니까? 자, 뭐 아무리 백신 확보가 어렵다지만 그동안 열심히 살아온 우리 국민들은 정부와 방글라데시 수준으로 백신 확보를 못하는 나라라는데 마음에 들어할 국민이 어디 있습니까? 이 정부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이런 불안감을 조성하는 이유는 우선적으로 정부가 백신을 확보하면서 물량 부족과 확보 시기, 확보 방법 등에 대해서 처음부터 꼬였어요. 그 꼬인 실타래를 자꾸 바꿔서 이렇게 얘기하고 저렇게 하고 변명을 한다는 겁니다. 또 제대로 추진을 못해서 국민들은 막연하게 불안을 느꼈는데도 정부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이 우리가 잘하고 있는데 이게 맞는데 왜 자꾸 그러느냐 하고 국민들한테 계속 우긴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국민이 믿겨지지 않는데도 믿으라고 강요하고, 그것도 모자라 안 믿으면 국민들은 내 편은 믿는데 네 편은 왜 안 믿느냐 이렇게 또 국민들을 네 편 내 편으로 갈라치기 하고, 나아가서 지금 아무 능력도 없는 야당 탓도 하고 그 다음에 언론 탓도 하고 심지어 미국 같은 다른 나라 탓을 돌리니까 국민들은 허무하다기보다 정부가 하는 일이 허무하다기보다 오히려 왜 도대체 왜 이러냐, 왜 이렇게 뭐 이렇게 우겨댈까 이래서 불안하게까지 느껴지는 게 아니겠습니까? 이 상황에서 4월 19일 홍남기 국무총리 대행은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상반기에 1200만 명 접종 완료해서 일상생활을 시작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6월까지요. 그리고 11월까지 3600만 명 접종해서 국민들 65% 이상 접종이 되면은 일상생활이 회복되는 단체 면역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엊그제 4월 24일자로 또 가뭄의 단비처럼 화이자 백신 2천만 명을 추가 확보했다고 복지부 장관이 얘기를 했습니다. 정부를 대표하는 부총리와 그 다음에 장관의 약속대로 분명히 이루어져야 국민도 살고 나라도 지켜줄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이렇게 약속을 하고 그렇다고 단언을 하는데 코로나 백신 접종은 정부가 이렇게 자신을 하지만 4월 19일 현재 국내에 들어온 백신은 화이자 80만 명분, 아스트라제네카 180만 명분 뿐이라는 것입니다.
홍 부총리가 공언한 이달 중에 300만 명 접종 완료한다는 것도 180만 명 더하기 180만 명이면 260만 명, 40만 명분이 부족하다는 얘기입니다. 국민 입장에서는 정부의 그 대통령이든 국무총리 권한대행이든 책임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경제력도 탄탄한 OECD 10위권에 드는 우리나라가 그동안 백신을 왜 구입 못했는지 솔직히 좀 밝혀주면은 앞으로 이렇게 우리가 이 백신을 구입할 일정이 있고 백신을 구입해서 국민들을 잘 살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믿음이 믿어지지 않을까요? 자, 제가 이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사실 많은 국민들은 백신 구입을 제때 못하고 실패한 이유가 소문대로 이 정부가 백신 구입에 치중하지 않고 치료제 생산에 더 노력한 정책적 오판이 있었다는 걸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이 정부도 하려고 했겠지만 백신 구입보다 셀트리온 제약사에서 개발한 코로나 치료제 렉키로나에 대한 지나친 기대감과 집착이 있지 않았나 하는 의심을 한다는 겁니다. 그 근거로요, 원래 1월 5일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으로서 신년의 첫 국무회의에서 2월부터 코로나 치료제가 사용되기 때문에 코로나의 긴 터널을 이제 지나갔다. 코로나 극복은 끝난 거다. 이렇게 공언하지 않았습니까? 문 대통령이 자신한 치료제 셀트리온 제약사의 렉키로나는 현재도 보면은 1300명 밖에 안 맞았고요. 투약이 안 됐다는 거죠. 또 그 다음에 이게 우리 정부에서 계산한 양의 4분의 1 정도밖에 안 된답니다. 그나마 아직 코로나의 치료제는 뭐 이렇게 공인된 게 확실한 게 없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세계적으로 그나마 공인된 렘데시비르 치료제에 비해서 이 렉키로나는 그냥 우리가 얘기하면 질 좋은 수액, 포도당, 링겔 주사 정도로 평가가 있다고 합니다. 의료진들이. 그래서 이게 써먹지 못한다는 거죠. 실제적으로 얘기하면. 문제는 실패한 현 시점에서 그 문제가 단지 정책적인 차원의 실수였다면 그대로 밝혀야 되지 않나요? 뭐 국민들의 어떤 비난 여론을 의식해서 그랬나요? 자, 모르겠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 국민들 이거 열심히 노력하다가 한 거 사실 이 정도 지금 코로나로 죽느냐 사느냐 하는 판에 누가 이거 큰 문제 삼을겠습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저만 그럴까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그 정도 이해될 수 있겠죠. 다른 문제가 있어서 그렇겠죠, 사실은. 또 그 다음에 뭐 야당이 이어가지고 크게 따질 야당이 우리나라 현실에 또 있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에?
자, 국민들에게 혼란을 주기보다는 셀트리온 창업주가 청와대 전 비서실장과 고향 친구여서 그쪽 회사에 의뢰해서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하려 했다는 걸 사실대로 밝히는 게 옳지 않나요? 아무 정치적인 거래가 없고 경제적인 사업적인 거래가 없었으면은 이게 그 무슨 큰 문제가 되나요? 그런 게 있으면 문제가 되겠죠. 있어서 밝혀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제때 정확하고 효과적인 정책을 못하면서도 이 정부에서는 K방역 업적을 국민들한테 주입시키려고 하니까 어떤 국민이 믿고 의지하고 수긍을 하겠어요. 그러면서도 이 정부와 정권은 K방역을 잘해서 코로나 사망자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정말 적다고 그렇게 하는 걸 왜 지금 이 시점에서 그렇게 강조하고 써먹는지요. 말이야 바른 말이지 코로나 의심 환자가 사망하면 당연하 다른 기저질환으로 사망했다고 통계를 잡으면 코로나 사망자 통계 숫자는 확 줄어들지 않나요? 우리 코로나 사망자 숫자 사실 그렇게도 좀 하지 않았나요? 네, 한번 그건 확인해 볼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을 숨기면서 국민들에게 8.15 집회 때, 광화문 집회 때부터 지금까지 유독 거리두기를 강요하면서 반정권 집회를 막으려고 하니까 코로나 방역을 정치적으로 이용한다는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게다가 국민은 백신 맞기를 참 염원하고 있을 때도 백신 천천히 맞아도 된다는 사람을 지금 이 시점에 와서 의사 타이틀이 있다고 우리 편이라고 자기 편이라고 지금에 와서 청와대 방역기획관으로 임명하면은 국민은 그 사람이 이 백신 빨리 구입하기를 원하는 국민들은 그분이 빨리 구매하기 위해서 노력할 사람이라고 믿겠습니까? 아니, 노력이 하겠지만 사람들이 그렇게 믿겠냐고요. <laughs> 참. 또 야당의 박진 의원이 한미정상회담에서 5월 달에 미국과 백신 스와프 아이디어를 내자 말자 이 정권 핵심 중에 핵심인 외교장관이 앞뒤 재보지도 않고 5월 한미정상회담에서 미국한테 백신 좀 꼬온다고 해서 국민들을 잠시 안도시켰지 않습니까? 뭐 그런 노력도 좋지만 그게 금방 들통이 나잖아요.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에 희망을 말했는데 미국에서 다음날 꺼줄 여유가 없다고 거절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지금 잘 보십시오. 정치적으로 미국과 중국이 대립된 상황에서 미국과는 거리를 두면서 중국과는 알게 모르게 가깝게 지내는 게 이 정부고 이 정권이지 않습니까? 평범한 사람들끼리도 내가 미워하는 사람하고 친한 사람이 나한테 아신소리 하면 거절하는 건 유치원생도 다 아는 얘기입니다. 사정이 너무 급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미국한테 선처를 기대했지만 딱지 맞았습니까?
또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한미동맹을 내걸면 무조건 미국은 도와준다고 염치 없는 오판을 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하여튼 이렇게 이 두서없이 하는 게 국민들은 믿어지지가 않고 헷갈린다는 겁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국민들은 백신 접종을 못 받을지 모르는 불안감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왜? 우리는 백신을 지금쯤 맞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인데 정부가 지금 추진을 못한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건 분명한 얘기입니다. 그렇지만 국민들은 한편으로는 맞아야 살기 때문에, 살아남기 때문에 맞기를 기대를 하고 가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지금 국민들은 정부가 국민들을 위해서 진정성 있는 백신 대처를 원합니다. 진정성요. 믿을 수 있게. 우리가 당장 이스라엘처럼 집단 면역을 할 수 있다는 건 애시당초 지금 당장은 물 건너갔지 않습니까? 지금이라도 백신 확보부터 정확하게 국민한테 알려주십시오. 4월 24일 발표한 화이자 2천만 명 추가 확보했다는 뉴스가 국민한테 제대로 인정받으려면요, 확보만이 아니라 어떻게 접종할지까지가 로드맵을 만들어서 국민을 안심시켜줘야 됩니다. 지금 상반기에 1,809만 회분 확보했다. 원래 1억 9,200분 확보를 거론해봐야 국민들한테는 공하게 들립니다. 이런 얘기는 작년에 12월 달에 문 대통령이 모더나 CEO하고 2천만 명분 전화로 확보했다는데 지금 아무런 추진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 얘기입니다. 국민들은요, 2007년에는 유동성 위기 때문에, 다시 말씀하면 달러가 없어가지고 IMF 당해가지고 환란을 당해서 그렇게 고생했지 않습니까? 지금은 싸울 백신이 없을 뿐 아니라 정부가 국민을 상대로 정치적으로 이 방역을 자꾸 하기 때문에 국민이 희생이 당할 수가 있습니다. 희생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겁이 난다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정부를 불신한다는 겁니다. 진정성을 가지고 좀 국민들을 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